미쳤다. 말도 안 돼, 여러분. 마켓에서 산 파스타면 알아이피. 냉장고에 넣고 보관하는 게 아닌, 너무 그냥 오래됐나? 이거는 얼음물입니다. 아! 계란 후라이하기 귀찮아서 그냥 삶아버렸어요. 계란 먼저 먹자.
이거 리쿠 형이지. 손잡아, 손잡아.
어, 나, 음.
그래? 근데 이거 제이? 나, 나, 나.
근데 어차피.
진짜 미쳤다, 비주얼 진짜. 와. 나 라나 먹방.
와.
음. 존맛. 음! 항상 연어 시켰어, 진짜.
오.
저 해먹 진짜로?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그래. 맛있지도 않나. 다르니까.
응, 응, 응.
만약에 한국에 진짜 신선해 보여.
Wow, wow, wow. 약간 큰 만큼 살짝 비싸긴 한데 콜스에서 산 건 진짜 좀 저렴했는데. 근데 이거 색깔 애플망고인가? 우와, 미치겠다.
명절 선물.
명품배. 그래, 이게 진짜 배지. 서양배는 진짜 맛대가리 없고. 와, 아, 써니뱅크 살고 싶어졌다. 어떻게 이런 게. 이게 뭐야. 여러분, 저 한국에 다시 왔어요. <laughs> 와, 대박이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헐, 대박. 우와. 써니뱅크 하나로마트에서 카누를 사려고 했으나 티라미수 라떼 맛밖에 안 남아있어요. 나머지 오리지널은 다 나갔나봐요. 슬프도다. 순살 누룽지?
너무 예쁜데?
진짜.
어.
우와.
언니 한국에서 가능?
맞는 것 같아. 코코넛 라이스.
난 커스코스가 맛있는 날.
그것도 맛있긴 한데. 더블유 코스메틱?
페리페라 데이치크.
에? 말도 안 돼. 가격이 엄청 비싸겠지. 이거, 이거 엄청 유명한 저식인데 옛날에 이거 썼었는데. 와, 피도 있고. 근데 이만 사천 원? What the hell? 역시 순두부찌개 소스 최고. 국물 살짝 맛봤는데 너무 맛있고요. 단백질 보충까지.
On this Good Friday, remember what's to come. Rem- Eve's apple restored to the tree. Devils, as you lie cold and forgot, reclaim what is his.
음.
How can I gonna ask? We're gonna get to the bottom. Okay. So. You mean the time Judd admitted to all of us that he killed a man? Oh, It's a miracle.
This and before you know it.
And
Or do. It's gotta change that.
You're drinking, Matt? What? The clown that you are.
What the hell? What, what is even happening? It's a joke, right?
I am so confused.
This is a joke. Is this payback for the father?
어둠 속에서 경제를 기다리는 중. 와, 경제 덕분에 부자 됐다. 같이 먹을 음료는 몬스터. 아. 저녁으로 엽기 로제 떡볶이를 만들고 두 끼 정도를 밀프렙 할 거예요.
Let me see.
오늘 저녁은 한 바가지 <laughs> 파스타랑 할라피뇨. 역시 버섯을 많이 넣었더니 버섯 맛이 많이 나네. 두 번째 거는 좀 탔어요. 아무튼 만들었고 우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남아있던 이거 샹달프 잼. 잘 익었나? 조개가 익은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로 구웠던 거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게 익은 건가? 촉촉슨. 음, 아니라고 믿고 싶었는데 제가 빵을 너무 두껍게 해가지고 안에가 아직 계란물이 <laughs> 그냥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오! 핑핑이다. 핑핑.